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보면서 약소국이 되면 특히 군사적으로 이 약한 나라가 어떻게 강대국에 짓밟히는지 지금 똑똑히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볼 때 남의 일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정말 위기의 한반도에 직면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강대국이 이 약소국을 침략할 때 전 세계가 들고 일어나서 반전 시위뿐만 아니라 적극적인 지원을 해줘야 되고, 침략당한 그 피해국에 적극적인 지원과 지지성원을 보낼 때, 그리고 러시아와 같은 이런 강대국이 침략했을 때 그 강대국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전쟁 범죄자가 되는지를 똑똑히 보여줄 때만이 지구상에서 이러한 난폭한 그리고 무자비한 전쟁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저에게도 많은 전화를 걸어오고 있고 많은 분들이 대화를 나눌 때 도대체 유엔이라는 기구 뭘 하고 있을까? 왜 이렇게 침묵을 지키고 있고 유엔 사무총장이라는 사람은 그냥 말로만 침략에 대해서 규탄하고 있을까? 유엔 존재의 필요성조차 지금 회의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유엔, 이 나약한 이런 유엔은 해서 뭘 하냐 하는 규탄의 목소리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걸 막자고 이 차 대전 후에 만든 것이 바로 유엔이고, 그리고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회 만든 것도 바로 이런 침략을 막자고 만든 것이 유엔 안보리입니다. 그런데 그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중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러시아가 그 모든 유엔 헌장을 무참히 난폭하게 짓밟고 평화적인 우크라이나를 침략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유엔이 지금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하는 건 있는 걸 보면서 정말 한심하기 그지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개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유엔 안보리 다섯 개 상임이사국, 이 영국, 프랑스, 미국, 중국, 러시아는 바로 핵무기, 그것도 엄청난 핵무기를 보유한 나라입니다. 핵무기를 가진 나라가 핵무기는 고사하고 아무것도 군사적으로도 약한, 그것도 상대가 되지 않는 이런 국가를, 약한 국가를 무자비하게 짓밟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못하는 이 유엔 안보리 있으나 마나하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다시 뭐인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가치를 사랑하는 많은 국가들이 새로운 대안을 내놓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방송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호소하고 한다고 해서 이런 대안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가만히 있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우크라이나처럼 그렇게 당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김정은 위원장, 북한이 지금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단 지금 우크라이나는 정말 경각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무너질지 내일 무너질지. 이제는 키이우도 완전히 포위되었고 마리우폴이 포위당하면서 이제는 지원도 끊기고 특히 국제평화안보센터까지 무자비한 폭격을 당하면서 약 백팔십사 명이 희생됐다고 합니다. 이 국제평화안보센터는 바로 다국적 군대가 들어와서 훈련을 하던 그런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 미국 군대나 이 나토군은 다 철수를 하고 여기에 국제요단이라고 하는 지원병들이 여기에서 교육을 받고 훈련을 하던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폴란드를 통해서 우크라이나에 지원되는 나토와 미국의 군사지원 이 무기들이 바로 이 지역을 직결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직결 장소가 무자비한 폭격을 당했고 폭격당한 것으로부터 이 폴란드 국경까지는 이십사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제는 이 푸틴은 나토국이 됐던 미군 병사들이 있는 곳이건 가리지 않고 아마 포격을 가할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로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지금 몰도바라는 이 자그마한 이백칠십만 명밖에 안 되는 이 자그마한 나라인 몰도바 공화국 초비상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문제로 이것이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핀란드나 스웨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웨덴과 핀란드는 하루빨리 나토에 가입하겠다고 신청을 하고 있지만 푸틴의 눈치를 보느라고 핀란드나 스웨덴을 지금 나토에서 아마 받아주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핀란드와 스웨덴은 유럽연합에는 가입되어 있지만 나토에는 가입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제 우크라이나가 저렇게 처참하게 당하는 걸 보면서 하루빨리 나토에 가입하려고 하지만 결국 나토도 핀란드와 스웨덴을 나토에 가입시키게 되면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서 한정하지 않고 몰도바, 핀란드, 스웨덴까지 공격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자기 주권은 자기 국가는 자기들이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 북한 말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이 자력갱생 자주국방을 외친지 모릅니다. 정말 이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하루빨리 달려가서 그들을 도와주고 싶지만 상황이 그렇지 않은 점 정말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러나 참전하지 못하더라도 우크라이나 폴란드 국경에 있는, 즉 폴란드에 있는 난민 수용소에라도 가서 그들을 돕고 싶은 마음이 바로 저희들의 심정입니다. 여러분들과 우리 애국 시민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가치를 존중하는 우리 많은 애국 국민들은 저와 똑같은 심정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과 지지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우크라이나 난민 지원들을 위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